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김해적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The Elevator. 엘리베이터 관련된 공포게임이라고 하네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새 게임. 참고로 이 게임은 국산 게임입니다. 딱 봐도 이제 약간 배경이 한국스럽죠? 아, 오늘 너무 힘들었다. 만약 지금 상... <clears throat> 만약 지금 상태에서 계단으로 올라가야 했다면 차라리 죽는 게 낫다. 전에 살던 곳은 사 층 건물인데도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죽을 뻔했다. 비록 좀 대출을 하긴 했지만 역시 엘리베이터가 있는 곳에서 사는 게 맞다. 사백일 호는 좀 불길하긴 하지만, 아, 나도 사라는 숫자 되게 싫어하는데. 어쨌든 빨리 집으로 돌아가서 침대에 들어눕자. 오, 야, 진짜 뭔가 여기서, 여기가 현관인 거지? 아, 뭔가 우리 집 엘리베이터 보는 것 같아. 오, 야, 이거 소리 왜 이래? 소리가 리얼한데? 요, 게임 디테일 보소? 와, 이거 소리, 이거, 이거 아시죠, 이거? 그래, 이 소리. 우리 집 엘리베이터도 저런 소리가 난다고. 와, 뭐야. 어어어, 어, 뭐야, 뭐야. 어? 왜 다치지, 갑자기? 어이, 사람이 타지도 않는데, 아니, 들어가려고 하는데 다치고 그래, 임마. 다치게. <laughs> 어, 너무 어두운 거 아니야, 이거? 저기요, 너무 어두워요. 밝기 설정 없어? 이런 개 같은 밝, 밝기 설정이 없어. 우리 집 사 층이랬지? 아. 뭔 소리야? 야, 근데 엘리베이터가 너무 어두운 거 아니야, 이거? 사 층입니다. 뭐야, 이거 안 해줘? 아니, 여기, 여기 뭐, 전기를 안 써. 아예 다치지 마세요, 다치지 마세요. 알았어요, 나갈게요. 우리 집이 어디야? 사백일? 어, 뭐야? 사백이. 천주교, 교우의 집. 어, 성당 다니시는구나. 어, 너무 무섭게 생긴 거 아니야, 여기? 상호작용. 어, 비밀번호.
집에 도착하자마자 기절한 듯 잠들었다. 일이 힘들었어도 이 집을 사느라 빌린 대출금을 생각하며 견뎌야 했다. 그래도 내 집이 있다는 사실이 기뻤다. 음. 오늘 팀장님한테 된통 깨졌다. 실수한 건 맞지만 그렇게 심하게 뭐라 할 것까진 없잖아. 아니, 퇴근하고 나서도 그 인간을 떠올리는 것 자체가 손해다. 기분도 꿀꿀한데 맥주나 한 캔 까야겠다. 에이씨, 사장한테 깨졌네. 아, 오늘은 씨 맥주나 조져야지. 왜 근데 항상 사 층에 있냐, 엘리베이터가? 뭐가 약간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 약간? 나만 그런가? 말, 약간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응? 만 원? 잠깐만, 나 혼잔데? 누가 계신 거죠? 아니, 저 혼자라고요! 아니, 저기 누가 있는 거야, 이거? 개같은 엘리베이터 타다. 이거 왜 안 닫혀? 아니, 닫는 게 아니구나. 아이, 됐어. 나 갈 거임. 자, 사 층으로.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으셈. 아, 오케이, 알았어. 계단으로 가면 되지 뭐. 아이씨. 만 원이라고 떠있다. 아무도 안 타고 있는데 계단으로 걸어 올라가야겠다. 뭐야. 내가 사 층? 뭐야, 사 층에서 멈췄는데? 사 층 우리 집이잖아. 아, 나 여기 너무 무서워, 근데. 왜 이렇게 무섭게 생긴 거야, 집이. 어, 아무도 없는데? 누가 있는 거야, 저기? 어, 무서워. 어, 집에 가서 맥주나 마셔야지.
방금 그건 뭘까? 단순한 기계 고장인 걸까? 그러다 문득 머릿속에 어릴 적 들었던 괴담이 떠올랐다. 아무도 타지 않는데 만 원이라고 뜨면서 경고음이 울린다면 그건 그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같이 타고 있는 거라고. 그러자 오싹한 기분이 들었다. 팔뚝에 돋은 닭살을 무심결에 문지르며 그럴 리가 없다고 어색하게 웃어넘겼다. 에, 그럴 리가 없지. 에. 그저 평범한 엘리베이터일 뿐인데 기분이 꺼림직하다. 그냥 계단으로 올라갈까 하고 멍청한 생각을 들었다. 야, 차라리 계단을 써. 뭐 얼마나 높게 있다고. 운동해 임마. 어? 운동하면 되지. 눈앞에 멀쩡한 엘리베이터를 두고 분명 어제 떠올려버린 어릴 적 괴담 때문이다. 귀신이라니 웃기지도 않는다. 그런 미신을 믿기엔 난 너무 늙었다. <laughs> 내 얘기 같은데? 마음속에 피어난 공포심보다 내 육신의 피로함이 더 컸다. 아이씨, 엘리베이터 타야지 뭐. 아, 저기 너무 무섭지 않아요, 저기? 아, 또 그 만원 그 될 것 같아. 아, 갑자기 그 또 소리 날 거. 어, 어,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아야, 왜 이렇게 급해, 너는. 아이씨. 할게. 아, 하면 되잖아. 금방 다 치우고 그래. 진정하자. 무서워할 거 없다. 노란색 비상 버튼을 누르면 관리실이랑 연결될 거다. 뭐야, 멈춘 거야, 엘리베이터? 아이, 슈발것. 왜 멈추고 지랄이야? 저기요.
아, 왜 이렇게 지직거려. 어, 이거 심장 뛰는 소리 봐. 아, 내릴게, 내릴게, 내릴게. 아, 나 진짜. 참. 어, 저기, 저기, 내릴게요. 내릴게요. 아, 어, 어, 내 심장. 공포에 질린 심장이 한참 동안 날뛰었다. 덜덜 떨리는 손으로 곧바로 아파트 관리실에 전화했다. 근데 왜 아무 말도 없이 열어주지? 뭐라고 말이라도 해야 되지 않나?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들렸다는 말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참아냈었다. 몇십 분의 시간이 지난 뒤 심드렁한 표정의 시설 관리자가 현관문을 두드렸다. 그는 테스트 삼아 몇 번 엘리베이터를 타봤지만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고 했다. 꼭 이게 내가 타면 문제가 생기더라. <laughs> 어. 나는 겪었던 증상을 이야기하며 업체를 불러 자세히 검사해야 한다고 열 번을 토했다. 그는 알겠다고 답하고 돌아갔지만 태도를 보아하니 없던 일로 무마하려는 게 분명했다. 아, 일을 똑바로 안 해. 트라우마가 된 게 분명하다. 회사의 엘리베이터도 제대로 타기 힘들었었다. 다른 사람에게 얘기할 수도 없었다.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있을까봐 무서워서 못하겠습니다. 말할 수 있을 리가 없다. 아, 근데 나도 엘리베이터 공포증이 있어서 이거 뭔지 알지. 특히 혼자 밤에 약간 엘리베이터 타기 진짜 무서워요. 계단으로 올라가자. 계단이 더 무서울 것 같은데, 근데 친구야, 나는? <laughs> 나 엘리베이터보다 계단이 더 무서운데? 이거 이제 눌러지지도 않는다? 아니, 계단이 제일 무서워. 이것 봐봐. 왜 이렇게 어두운 거야? 미친. 근데 다리 근육 키우려면은 운동해야지. 어. 운동을 해야지, 사람이. 이거 왜 근데 항상 사 층에 있어, 엘리베이터가? 뭐지? 어! 저기. 아, 왜 이렇게 쿵쿵거려요? 아, 누구야, 이거? 저녁에. 방금 화낸 건가? 뭐야? 엘리베이터 안 탔다고 엘리베이터가 나한테 화낸 거야? 이런 싸가지 없는. 내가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아서? 아, 좀 안 탈 수도 있지, 임마. <laughs> 아니, 뭐, 화를 내. 아, 이거 엘리베이터 아주 그냥 삐졌구만, 이거 아주. 혹시 내가 미쳐가는 게 아닐까? 두려움에 머리가 제대로 돌아가질 않았다. 농담이 아니라 정신과에 예약을 해야 할 것 같다.
평생을 무교로 살았다. 사주팔자라든가 타로카드라든가 신년 운세라든가 아무것도 믿어본 적이 없다. 천국도 지옥도 천사도 악마도 귀신도 전부 판타지라고 생각했다. 그럼 도대체 나에게 일어나는 일은 무엇일까? 어, 오늘은 삼 층에 있네? 엘리베이터 타자. 또 계단 할 거야, 너? 아니, 엘리베이터를 타, 임마! 아, 아, 나 이제 거, 으, 가는 것도 무서워. 님들, 자, 이렇게 무서울 때는 엉덩이로 걸으세요. 전혀 무섭지가 않습니다. 이런 쇼발. 더 무서운데? 이 층. 근데 왜 삼 층에 있지? 오늘은? 그, 왜 불이 안 켜지죠, 여기? 저기, 저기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저, 저기요? 저기, 이거 불 나가는데요? 아니, 이놈의 아파트는 뭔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어. 이거 왜 이렇게 빨개, 저기? 야, 이거 불 나갔다. 화재 경보기 누를까? 아, 누르면 안 되지. 아, 너무 어두워. 잠깐, 내 집 현관이 어디야? 잠깐, 비밀번호가 보이질 않아요. 어, 어디야? 어, 진짜 안 보이는데? 이거 버그야? 왜, 왜, 왜 불이 안 켜지지? 어? 무엇이영? 나 집 들어가고 싶은... 아, 타라고? 알았어. 너 엘리베이터 뭐 타지도 않으면 이제 집도 못 들어가니? 그래야 아무데나 가자. 잠깐만. 왜 삼 층이야, 근데? 나 분명 사 층에 있지 않았어? 어? 뭐야? 왜? 야, 이거 빨리 비상, 이거 눌러, 빨리. 왜 삼 층이야? 야, 이거 왜 안 열려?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아, 좆됐다. 기도해, 빨리. 너 안 믿는다고 했지만 기도해. 아, 하나님, 제발 살려.
누구세요? 누구세요? 엘리베이터를 왜 이렇게 두들기세요? 하지, 하지 마세요. 경고했습니다. 으, 하지 마세요. 아, 뭔 소리야. 누가 엘리베이터 긁나봐, 문을. 저, 저, 저기. 야, 저 뭐야, 손. 손 있어. 저기, 저기. 정신을 차렸을 땐 이미 병원이었다. 이웃 주민이 엘리베이터 안에 기절해 있는 나를 발견해서 신고했다고 한다. 나는 퇴원하자마자 곧바로 정신과를 찾아갔다. 겪었던 일에 대해 얘기하며 상담을 받고 약물을 처방받았다. 그리고 곧바로 집을 나, 내놨다. 그것도 샀던 가격보다 몇 천만 원을 낮춰서 급처로 말이다. 그래야 빨리 이런데 하루, 하루 빨리 이사 가야지. 어떻게 더 있냐. 새로운 집주인은 금세 나타났다. 그는 싼 값에 좋은 집을 얻었다고 생각했는지 시종일관 표정이 밝아 보였다. 그 친구도 엘리베이터를 타면 알게 될 거야. <laughs> 왜 이 집을 어, 싸, 싼 값에 내놨는지. 그에겐 내가 겪었던 일에 대해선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말해, 말해주면은 어, 안 사긴 하겠다. 나는 그저 정신적으로 아픈 나머지 환각을 보고 환청을 들었을 뿐이다. 농담하지 마라. 세상에 귀신이 어딨나. 끝까지 부정을 하네, 이 친구는. 나는 기분이 매우 좋다. 뭐야, 누구야? 주변 시세보다 몇 천만 원은 싼 값에 지, 직장 근처 집을 얻었기 때문이다. 아, 그 새로운 집주인이구나. 운이 좋았다. 마침 주변 부동산을 돌보고 있어서 말, 마침 주변 부동산을 돌아보고 있어서 망정이지. 아니었으면 다른 사람에게 순식간에 넘어갔으리라. 전 주인이 왜 그렇게 급하게 집을 팔고 떠났는지는 알 수가 없었다. 부동산 업자에게 듣기로는 지병이 심해져서 떠났다고 했던가. 나는 뭐 상관없는 일이지만. 설마 이러고 또다시 시작이야? 홀리. 그냥 나가자, 친구야. 너도 설마 사백일 거기니? 나 돌아갈래. 나가. 안해, 이씨. 개무서워.